적지혼 144분의 1 나이팅게일. 추가 구성품은 호일실, 습식 데칼이 있습니다. 빔샤벨은 총 4개가 부속되어 있습니다. 스커트에 연장 기믹이 있지만 가공 없인 연장이 불가합니다. 연장해도 크게 차이를 못 느낄 만큼만 연장됩니다. 스커트 안쪽에는 숨겨진 arms가 있어 빔샤벨은 무장할 수 있습니다. 팔조립 시 G23 parts를 안쪽에 넣고 조립하지 않으면 나중에 다시 분해해야 합니다. 핀 판넬은 통짜의 디테일도 별로여서 조금 아쉽네요. 크기 비교를 위해 RG 하이뉴를 가져와 봤어요. 같은 스케일인데 이 정도면 모빌아머가 아닌가요? 장점 가성비가 좋다. 볼륨감이 엄청나다. 단점 후두둑 심함. 반드시 조립 시 암핀, 수핀 가공해 주셔야 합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